아, 도진님, 아우, 정말 매일 봉투 일 회씩 수면서 한가 대단하십니다. 도진님, 도진님께서 보는 그 강의의 내용에서 다시 한 문제 나올 거야. 특히나 한자, 한자는 야, 한강씩 보기 힘든데, 자, 도진님께서 보고 기억하는 거에서 나오게 될 거예요. 그쵸? 어, 어쨌든 간에 지금 하라 하는 대로만 계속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국가직 시험이 끝난 다음에 사람은 다 똑같죠. 본인이 막 미친 듯이 뛰었는데 그게 만약에 결과 안 좋거나 아니면은 내가 예상했던 거랑 조금 덜 나오거나 좀 해가 그렇게 돼서 당연히 힘이 빠지죠. 그러니까 죽어라고 뛰었는데 에, 내가 예상했던 결과 안 나와. 근데 그 상태에서 또 다시 뛰라고 했을 때 막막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을 거예요. 그래서 국가직 시험을 본 다음에 지방직 시험까지 텀이 좀 길면 좋은데 바로 텀이 짧잖아요. 그래서 사실 이때 본인들의 어떤 마인드를 어떻게 컨트롤하느냐, 그리고 본인들이 어떻게 여기에 심기일전하느냐에 따라서 지방 점수가 정말로 많이 차이가 납니다. 국가직 시험을 잘 보신 분들도 또 지방직 대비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. 뭐 국어만 잘 본다 되는 건 아니니까. 그분들은 지금부터 긴장감을 잃지 마시고요. 제일 중요한 게 그 긴장감을 유지하면서 자, 국가의 점수를 유지하게 하는 게 중요해요. 근데 생각보다 이제 국가직에서 예상했던 것보다 점수가 좀 안 나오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? 빨리 제정신 차려서 다시 달려야 돼. 힘들지만은. 그리고 항상 믿어야 돼. 내가 국가직보다, 그죠? 국가직의 성적이 안 나온 거는 정리가 잘 안 돼 있었기 때문이야. 뭐 때문이야? 그 약점을 빨리 찾아 정리하신 다음에 나는 반드시 국가직보다 시험을 잘 볼 거야. 믿고 가셔야 돼요. 믿음 행동으로 또 보여주셔야 되고요. 아시겠죠? 아, 도진님 정말 우아하세요. 안 우아해. 나 먹는 거 한번 봐야 되는데 미치겠다. <laughs> 나 정말 지금 십 분 십오 분 동안에 그냥 털어놓고 왔다니까요. 근데 이제 저와 함께 예, 밥 먹는 것을 보면은 어, 내가 정말 큰 실수를 했구나. 잘못된 언어를 선택했구나. 이걸 느끼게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어쨌든 이렇게 예쁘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요즘 언어 가지고 되게 상처를 많이 주잖아. 상대방에 대해서.